어, 들어갔어. 어떡해. 오늘 속초 낙산사 놀러 왔는데 남친이 핸드폰을 빠뜨려가지고 옆에 있는 손님을 만났는데 하필 그분이 인명구조대도 하시고 핸드폰 구해주려고 집에 가서 충전까지 하시고 너무 감사해서 동영상 올려요.
이, 이쯤이에요, 이쯤, 이쯤. 예, 이쯤이에요.
어, 어떡해. 음.
네, 여, 여기쯤 보시면 돼요. 이 반경 여기, 여기, 여기에요, 반경 여기에요. 예.
어, 이제 입수하시려나 봐. 어, 어, 어떡해.
어, 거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조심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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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검정색, 검정색.
들어가셨어.
어, 이렇게 들어가시네?
아, 들어가셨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이런 일이. 아, 불빛까지 갖고 있구나.
찾았나?
아니야, 벌써 못 찾지.
아, 아니, 아니, 아니.
구력이 있어갖고 좀 뜨는 거야.
예.
음.
아, 앉아야 돼요? 그, 그력이?
구력을 완전히 다 빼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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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들어간.
공기를.